Hey, how can I help?
오케이.
So, listen carefully.
어?
We do not have a situation I need your help with.
트렁크의 비밀.
Nothing happened in room two thirty-seven last night. Nothing has been placed in the trunk of a vehicle.
이건 또 뭘까요?
And I am not asking you to drive it somewhere secluded and get rid of it. The police are not on a citywide high alert. If you are arrested for any reason, I will definitely not deny having this conversation and sell you out. All clear?
볼러에 타십시오. 아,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 모르겠네. 일단 아, 아, 귀찮게 하네.
I'm on the clock. What you want? Some wheels?
아파트에 있었나? 카지노 펜트하우스에 있나요? 어, 오케이.
It's on the way.
귀찮게 하네. 제가 이래서 모터사이클 클럽을 좋아하는데 시큐어 에이전시 같은 경우에는 정비공으로만 아, 아 불러야 돼서 오퍼레이션을 이게 훨씬 더 좋거든요. 카지노까지 가야겠네. 느낌이 카지노가 카지노에 있는 것 같죠? 좋아요. 아, 이쪽으로 넘어오셨구나. 이거 미션만 깨고 어, 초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볼러에 빨리 탑승을 해가지고 지금 아홉 시 십칠 분이니까 방송 킨지 한 십칠 분 정도 지났는데 두 번째 미션 진행하고 있거든요. 방해하러 가보겠습니다. 어? 방해요? 방해하면 안 돼요. <laughs> 방해는 안 됩니다. 아직 스물다섯 번이나 남았다고요. 볼러가 어딨어? 여기 있구나. 어? 이거 완전 이 레인지로버 차 같은데? 디스커버리 뭐 이런 느낌인데? 제가 아는 분이 그 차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연찮게 한번 찼는데 신기하네. 모든 걸 다 터트려 주겠어. 아, 그러지 마세요. <laughs> 어, 도, 피씨방 도착하셨군요.
해 할게요. 해? 해가 뭐지? 오 분 거리도 안 돼서. 아, 피씨방이 오 분 거리도 안 되는군요. 가깝나 보다. 하긴 저도 피씨방 안 간지 좀 오래됐는데 그래도 집에서 가까운 편이에요. 저도 계단 조금만 내려가면 되는 거라서. 순찰대를 피하세요. 이렇게 돌아가야 되나 본데? 굉장히 귀찮아지네. 엄청 귀찮은 미션이네요. 순찰대를 피해서 가야 되는 미션이에요. 혼자 진행하면 이런 게 나오나 보다. 어, 뭐야? 뒤에 시체가 있는데요? 깜짝이야. 아, 아, 나 뒤에 시체 있는지 몰랐어, 근데.
Jesus! Hey, hey, let's go! Neighborhood, the O G needs cover. Smash in there and go get this guy. Kiss my black ass.
Oh my god. Oh, oh my god.
Yo, fam, I need cover,
아, 들키나? 아니다. 안 들켰네요. 이거 어떻게 가지? 이렇게 돌아서 어떻게 가지? 아, 이렇게 돌, 돌아가야겠다. 일단 순찰차에 들키면 그냥 끝장인 것 같거든요, 제 느낌에. 이거 왜, 왜 열렸어, 근데? 아, 아, 아. 어. 어떻게 죽은 사람 옮기는 것보다 죽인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차에 시체가 있고 광고하네요. 그니까요. 이거 왜 열렸지? 어어! 아니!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갖다 주기만 하면 되는 건가?
그러네요. 오케이. 이건 좀 신기하네. 이런 미션은 한 번도 안 해봐서. 증거를 파괴했습니다. 설립을 하고 Thank you.
Thank you. There are no funds clearing in your account right now.
어? 돈이 입금됐어?